선수가 팽을 할 때는요, 재기, one three, 허보, 뭐 제자리 커킹 이런 거 많이 지르거든요.
네, 아우 이것도 질체가 들어갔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보아코 선수가 들어가기를 조금 더 꺼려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허보.
자, 하단을 꽤 많이 보여주고 있죠.
중거리 싸움에서 허보랑 우각이랑 오다 받아치겠다 이런 템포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섬광열권으로 끊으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뻥발.
하지만 보아코 선수 그래도 들어가야 돼요. 그래도 띄워주고 다시 한번 깰 수도 있고요.
아, 초프
깨나요? 아, 일단 이지.
찍어주고 하단.
오, 이러면 히트 키면서 악청구 히트 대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역전할 때 스토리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토서 맞으면 저기서 체력도 차고.
그렇죠.
아, 근데 이 허보.
결국 우종과 어설트는 허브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대시를 하게 되면 이제 방면장이나 커킹에 맞게 되거든요. 우각이랑. 그 구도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게 물골드 선수입니다.
자, 이거 추가타 때리지 못했습니다.
악청구나 방면장 조심해야죠.
아, 방면장.
근데 이러면요. 이러면 제이드시아르 선수 기회 있죠.
자, 이지선다에 걸렸고
와, 이러면 부엘로 띄울 수도 있고 히트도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콤보 좋죠. 스매시 뜨나요?
스매시 이후 상황 중요합니다.
한번 띄울 것 같은데 방면장이나 허보나. 다시 뒤로 빠지고.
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잡잡캐릭 선수.
와!
아니 여기에서 이걸 질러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이게 선봉의 역할이에요. 물골 선수는 동그라미 하나를 딴 거를 이용해서 오히려 내가 막히면 맵이기 때문에 계속
웨이브 계속 페이크를 넣죠.
그러니까 지를 수 있다, 대시하면서 안 맞겠다 그러는데, 저는 그래도 야수 같은 보아코 선수의 공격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이런 부분에서 지금 섬광열권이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한번 띄워주고 나락 쓰고 태세 쓰고 이런 게 들어가면요 양상이 또 바뀌어요.
와! 벽으로 갑니다.
보내고 터트릴 수도 있죠. 터트릴지 아니면 이지를 걸지. 한번 심리.
자, 데미지를 계속해서 중시하고 있는 모습의 보아코치예요.
와, 이것도 질렀어요. 그리고 스매시가 있죠. <laughs> 히토비 하면서 다시 공격해주고 있고, 이러면 끝났죠.
어, 붙어배! 오! 자, 뒤에 가스통!
터트리고 벽으로 보내고 스매시까지 맞춰주면서 리커버리 체력뿐만이 아니라 거의 한 대통 남거든요.
네. 자, 데미지! 아다!
살짝 우와.
네.
근데 그러면 양상이 또 바뀌었고 이지를 더 날카롭게 걸 수 있었겠죠.
아, 망자가 계속 마무리를 잘하니까 이런 상황이 반복됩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이지선다. 하자는 이래도 이지를 걸어야 돼요.
갑니다.
갑니다. 가요. 다시 한번 밀고 초프 히트.
달려가서 오, 짠손 레아? 와!
아니 이거는 미래를 봤나요? 미래를?
다시 한번 레아가 터집니다.
이 다음에 히트까지 남아있어요. 체력도 차고. 이거는 생각지도 못한 플레이였어요. 밀고.
아, 벽 앞에서 밀어서 압박을 합니다.
이거 벽강되면 끝나요. 다시 한번 밀고. 흘리는 거 봤거든요.
아, 스매시.
아, 이거는요 그래요. 저 기술을 한 20년 가까이 쓰다 보니까요 위기의 순간 항상 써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아차에서 반응할 때 이런 순간에
백대시 흘리기 노리고 있고 벽으로 몰고 히트까지 킬 수 있고요. 여기서 빠르게 게임을 지배하겠다.
다시 한번.
기상을 노립니다.
Toss up 다음에 지금 보시면요. 여기서 히트를 슬슬 켜야 되는 시점이거든요.
하단 또 걸리고 하단 또 걸리고
켜야 되거든요. 이러면 스매시까지 해서 밀 수도 있어요.
스매시에 몰립니다.
이러면요 막다가 끝날 수도 있어요.
언제까지예요 망자?
계속 괴로워요. 지금 너무 괴롭습니다.
언제까지 몰 생각이죠?
이거 하지만 이렇게 맞고 띄우면 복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심리 걸 수 있죠.
막았습니다.
우종 이번엔 너가 견뎌라. 너가 견뎌야 된다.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그리고 체력이 비슷해지고 있어요. 체력이 스매시도 있고요. 스매시 쓸 수 있나요?
그래도 체력 많이 채웠죠.
하지만 대시 가지면 스매시 써라 이거예요. 샤프너 잡으로 밀고 이번엔 toss up.
오?
설마 이거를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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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시간도 시간.
넘게 막았거든요?
와, 망자의 공격력이 폭발했는데 그걸 견딥니다.
그렇죠. 이렇게 견디면요 복이 오는데 망자 선수 입장에서 내 생각이 틀렸다 생각할 수 있거든요.
아, 의심을 만드는 것부터가 시작인데 망자는 일단 꿋꿋하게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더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쌍절곤도 쓰고 하단도 쓰고 이번에는 나의 공격을 받아와라.
원투원 역심리까지.
다시 한번 toss up도 있고요. Assault. 근데 히트가 소모됩니다. 망자 선수.
자, 망자 선수는 스매시 마무리하지 못했고요. JDCR은 갖고 있습니다.
이거 안따가 toss up 맞으면 끝나요.
슬라이딩.
이거 스매시도 있고요.
이 체력에서 아까도 역전을 만들어냈거든요.
이러면 찍고 그 다음에 우종 한번 샤프너 있나요?
일어나.
뒤로 빠고 샤프너 쓸지 말지 쓸지 말지 왜 아파.
오! 아, 샤프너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가능성의 싸움.
다시 한번 오리발 이거 흘릴 수도 있고요. 블리자드 계속 와.
와!